제법 굵은 눈발이 쏟아지는 스키장. 두 명의 스노보더가 파랑 빨강 기문을 날렵하게 통과하며 가파른 언덕을 미끄러져 내려옵니다. 정확한 상황 판단과 스피드를 겨루는 스노보드 평행 대회전 경기입니다. 바이애슬론 경기장에서는 남녀 혼성 계주 경기가 한창입니다. 등에는 사격용 총을 메고 스키를 신은 선수들이 설원을 달립니다. 경사진 코스를 지나 사격까지 명중시켜야 해 쉴 틈이 없습니다. 다음 주자와 터치한 후에는 거의 쓰러지듯 거친 숨을 몰아쉽니다. 국내 최대 동계 스포츠 종합대회인 동계체전이 개막했습니다. 전국의 17개 시도 선수단 4,300명이 참가하며 청소년부터 대학, 일반부로 나뉘어 8개 정식 종목에서 실력을 겨룹니다. 봅슬레이, 스피드스케이팅 등 일부 경기는 이미 사전 경기를 치렀고 설상 경기 대부분은 평창과 정선에서 열립니다. 452명의 강원도 선수단은 종합 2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적은 종목 금메달 석권해서 강원도 선수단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비인기 종목이라서 사실 아쉬운 부분도 많이 있는데 약간 관심을 좀 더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강원도는 2018 평창 동계올림픽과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등 두 차례 메가 이벤트 성공 개최의 경험을 살려 2028년까지 동계체전 단독 개최를 확정했습니다.
우리 선수들한테 강원도민들께서는 많은 힘을 좀 보태주시길 바라고, 우리 강원도는 세계로 뻗어나가는 이러한 동계의 메카가 될 것으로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선수와 관계자들을 제외하면 일반 관람객 등 관심이 저조한 것은 아쉬운 대목입니다. 또 최근 대관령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리면서 알파인 스키 종목 일부가 센서 작동 문제와 안전상의 우려로 지연되기도 했습니다. 초등부 꿈나무부터 성인, 실업팀 등 동계 스포츠 종목의 최종 보루로 꼽히는 동계체전. 제105회 전국 동계체육대회가 강원도를 주 무대로 25일까지 펼쳐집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